쓸 거라 브리랑, 예, 저랑 브리랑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음, 주방 벤처 할 수도 있겠다.
그냥 제일 무난한 거 할게요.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제일, 제일 무난한 거 할게요. 제발 이번 판은 에임 아프지 마라. 아, 긴장해서 그런가? 아, 그 에임.
<laughs> 하나오카는 알만한데 근데 저도 아누비스는 처음 봐가지고.
티피 티피.
이게
티피
있네.
어 근데 됐나? 우리 딜러가.
파이팅. 오른쪽으로 먼저 가죠. 준호 좀 이용해서 가자.
오케이.
여기서도 오른쪽.
오케이.
벤처. 천천히.
디바.
디바? 벤처 디바. 야, 브리 여기 있다.
디바면은 우리 나쁘.
브리 여기 있다.
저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꺼져. 아, 노, 노.
땡길게 이거. 뭐야? 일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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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벤처, 내 쪽 벤처.
포인트 열리는데 이쪽 안으로?
케어 좀 케어 좀.
천천히. 포인트 열렸고.
어 장전 장전.
벤처 여기.
오, 나, 아이고.
어 뭐야 야 그걸로 내려가면
헤드 다운.
살리면서 해줄 수 있어?
다 먹혀요.
아이고.
이거 딜러를 메인 딜 하나 빼고 서브딜을 바꾸죠.
여기도 그냥 벤처 해볼까요?
네. 둘 다 맨딜이라.
살짝 바꿀게, 잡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서브딜이라도 괜찮아요, 이거.
아니 좋아요. 둘 다 서트리어도 좋음.
음, 그냥 무는 것도 괜찮아. 바티브를.
천천히. 까비.
음, 아, 네.
아우 혼자다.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만.
천천히 빠지고.
기아반. 이제 슬 들어가 보죠.
오케이.
벤처 여기. 벤처 땅.
프레피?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브리필. 까비.
아이고, 어쩔 수 없네, 이건. 아이고.
까비.
이거 같이 다녀야 될 듯 그냥.
네.
음.
이거,
하다가 안 되면은 준호 빼야 될 듯. 지금 볼 게 없다.
음. 그냥 지금 빼버릴까요?
네, 지금 빼도 괜찮을 듯.
필요 없는 것 같아.
음,
자탄 돌아요. <clears throat> 들어갈 수 있어요. 뒷라인에 자탄 묶어버릴게.
오케이.
나 계속 힐 좀. 나이스. 힘으로 밀어야 돼. 그냥 힘으로 밀어야 돼.
분명히 밀고 있어요. 어그로
아, 먹혔다.
일단은 비켜서 빼놓고.
천천히.
제가 어그로 다 끌어놨어요. 그래도.
오케이.
터치?
터치 내가 보면 안 돼. 이거 누가 봐줘야 돼.
벤처가 본중.
쳐가.
뒤로 벤처 온다. 아,
어, 최대한 막은 거는
너무, 너무 끌었어, 우리. 그리원.
다 피일이긴 한데.
어, 왜 이렇게 눌렸잖아.
이거 딜러들 우리랑 같이 있어야 될 듯.
네, 네, 아이, 뭐. 죄송, 죄송.
아이고, 아쉬워라. 나 둔피 같은 거 해줘야겠다.
까비.
일단 그냥 이거 할게요. 아유, 너무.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러면은 브리 빼고 키리코 해도 될 듯. 아나 키리코에다가 쟤? 저만 그냥 다이브 박아도 할만할 거야.
Good.
파이팅.
화이팅.
네.
흔들리지 마라. 지금이야말로 우리의 가치를 증명할
나 오른쪽 사이드 좀 볼 테니까.
오른쪽으로 온다. 백.
나가 떨어질 준비는 됐나?
자리야반.
브리벤, 브리벤.
까비.
우리 방벽 깨졌어요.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상대 불사도 없어. 나 봐줄 수 있나?
자리야 떴다. 자리야 떴.
잠깐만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일단은 살짝 별 뻔했어요, 제가.
여기까지.
충전 완료.
이 층 오는 거 조심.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맥크리 주방 받으면서 온다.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반.
피할 수 있겠느냐?
도와줄게, 도와줄게. 맥크리벤.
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잉? 우리 트레 어디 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치, 여기.
상대 파라.
포인트 누가 좀 밟아줘.
자리야 재웠어. 뒷라인 힐 밴 던질게요.
확인.
주방 빠지고.
나 좀 봐줄.
파티 에피.
Thank you.
오른쪽에 파라.
확인.
우리 한쪽 케어 좀.
이거 또.
오, 그 안에 좀 위험해요.
어, <laughs>
자리야원.
브리반.
자리야원, 자리야원. 파라 재웠어, 파라 재웠어.
오케이.
둘, 셋.
어잉? 어디 갔지?
네, 밀었어, 밀었어요.
오, 파라 지원거래 지금.
나이스. 아, 거점 우리 거구나.
앞으로 좀만 와줘.
주방 빠지고.
나눠 있어, 나눠 있어.
어, 이제 가고 있어요.
웨이님 레기 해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아, 주방.
오, 아까비.
지금 가능? 하나, 둘, 셋.
오케이, go. 힐 밴도 던져놨어.
오케이.
에, 애쉬, 애쉬.
애쉬 보고 싶은데 될까 모르겠네.
예, 이렇게.
어, 뒤에, 뒤에, 얘 전, 어, 누가 꼈어! 나이스, 잡았어.
따따따따따따 잡았어요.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다음 팀 돼서 그런 거예요.
잡았으면 됐어. 나이스, 나이스.
휴.
아, 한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 팀 되잖아요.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good.
주방 다 썼어 일단은.
오케이.
오는 거 여우길 깔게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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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Heal ban 들어갔어.
우리 힐 밴? 오케이. 우리 힐 밴.
빨면서 싸우자, 빨면서 싸우자.
힐 밴 들어갔어. 얘네 잠깐 못 들어.
상대 궁 있는 거 꼴랑 브리 하나야.
아마 벤처가 밟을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지금 앞으로, 앞으로, 이쪽 앞으로 써줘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딜라인 보자, 딜라인. 하나, 둘.
나 힐 되냐? 아, 이거 나 죽어요. 바이.
어, 안 됐었나?
깨놨어.
안댕. 안 되겠다.
오케이.
랠리랑 자탄이랑 바티고 세 개 빠졌다.
아, 디공도 뺐어.
오케이. 랠리 자탄 바티궁. 그러면 딜러궁은 방금 바꿔가지고,
벤처공 남았을 거예요.
맥크리는 바꿨을
예.
그거 벤처도 바뀌었고.
상대 궁 아무거,
없어, 공 없어, 그러면.
상대 궁 없는 거.
우리 한조공으로 가르면서 가도 됐듯.
벤처 땅. 다리아반.
이렇게요.
아, 케어 좀.
아이고,
아잉.
아.
미안해.
우클이 없네. 우클이 왜 안 써졌지, 이거. 삼성 가죠.
아이고.
이거 오른쪽 다 같이 가지. 어, 살 수 있죠?
예. 나노 좀 빨리 걸긴 하.
나노 차겠.
응.
형광 빠지고.
나노 가능?
오케이, go.
뒤에 벤처 있거든요? 이거 맥크리님이 좀 봐주실 수 있어요? 헤일이다.
아.
안 보여.
공이.
아이고. 조금.
턴이 되려나?
아, 짜증나.
우리한테 주방을 두 개나 줘.
리필!
아이고.
천천히. 안 되나? 아비.
까비.
아, 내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까비.
일 승 일 패.
아쉽다, 아쉽다.
적으로 불리하다.
오, 까비.
기쁘기 그지없군.
안 되겠다. 그냥 나도 자리야로 세금 내야겠네.
<laughs>